책 포장지 예쁜 거 많은데 난 맨날 달력이고.
금포장지로 싸나 달력으로 싸나 책 내용이 바뀌냐. 중요한 건 알맹이야, 알맹이.
새 학기인데 한번 사주면 안 돼? 포장지가 예쁘면 공부도 잘 될 텐데.
아이고, 시험만 봤다면 십이 점 맞는 주제에 입만 살아가지고.
으이씨. 어? 자매 전쟁!
여보, 나왔어.
다녀왔습니다.
으짜.
어? 이게 다 뭐야? 아빠, 미미랑 어디 갔다 왔어?
우리 미미 입학 기념으로 몇 가지 좀 샀다.
어? 몇 가지가 뭐 이렇게 많대? 어? 왜 그래? 내 거란 말이야! 설마 이게 다 미미 거?
이 녀석이. 미미는 얼른 들어가서 이것들 다 정리해.
네. 왜 차별돼 왜? 난 달력인데 얘는 왜 비닐 포장지냐고! 나도 비닐로 포장할 거야!
언니는 나한테 그런 말 할 자격 없어.
무엇이라?
난 맨날 언니 옷 물려입고 언니 쓰던 거 물렸었잖아. 애기는 남자니까 새 옷이랑 새 거 가지는데 난 중간에서 내 거 가져본 적 한 번도 없다고.
웃기시네. 우리 중에 네 옷이 제일 많아.
뭐? 내 옷이 제일 많다고? 당연히 그럴 수밖에. 언니한테 물려받은 옷이 쌓이고 쌓였으니까.
아,
언니가 달라고 해도 이번엔 다 내 거니까 그렇게 알아. 응, 응.
책 사고 있냐?
응. 그런데 왜?
뭐 도와줄 건 없어? 책 사는 건 내가 전문인데.
<laughs> 했거든?
어? 그건 남은 거야? 그럼 내가 좀 써도 되겠지?
싫은데. 나중에 다시 쓸 거야.
이 자식이 이제 이,
미미야.
뭐야? 가방도 새로 산 거야? 진짜 너무하네.
어.
그렇다면 안 나, 이건 내가 가질 거야.
누구 맘대로.
이것들이 진짜 그만두지 못해.
어, 엄마는
맞아.
이건 내 거야. 이게 진짜
내가 뭘?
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.
아빠 나 무서워.
역시 우리 미미가 제일 예쁜데 독사진 찍어줄 테니까 똑바로 서봐. 김치. 자, 이제 미미랑 자두랑 같이 서볼까?
싫어.
아, <laughs>
사람을 살 것이 저리 가. 계속 말 안 들으면 운동장 한복판에서 매 맞을 줄 알아.
그, 그래, 좋은 날 얻어맞지 말고. 자, 아빠 보고 김치. 하나, 둘, 셋.
어?
오늘은 한 달 동안 함께할 짝꿍을 정할 거예요. 선생님이 이름과 자리를 알려줄 테니까 각자 가서 앉도록 하세요.
안녕.
어, 안녕.
반가워. 난 준이라고 해.
난 미미.
미미, 너 이름도 되게 귀엽다.
아, 귀엽긴.
야, 너 잘못 앉았잖아.
어,
준이는 내 쪽이야. 일어나 빨리.
미, 미안. 내가 잘못 들었나 봐.
잠깐만. 미미는 이 자리 맞는데 네가 잘못한 거 아니야?
그럼 나랑 자리 바꿀까? 그렇게 해줄 수 있지.
저기 선생님, 선생님이 정해주신 자리 바꿔도 되나요? 저랑 짝꿍을 바꾸고 싶다고 해서요. 허락해주세요.
어? <laughs> 동이가 준이를 좋아하는가 보구나.
저기요, 선생님, 전 싫어요. 원래대로 앉고 싶어요.
어, 참아야 해. 참자. 저기 엄마, 학교 가서 오줌 마려우면 어쩌지? 집에 와서 누구 가야 하나?
뭔 소리야. 자꾸 밖에서 노는 버릇을 들여야지. 학교 다니면서 만날 오줌 누러 왔다 갔다 할 거야?
그렇지만 무서운 걸 어떡해.
응?
어떡해. 어? 쟤 미미 아니야? 혹시 아직 화장실을 못 간 건가?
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자.
자두야, 네가 가서 좀 데려다줘. 너도 일 학년 때 화장실 무서워서 못 들어간 적 있다며.
아, 됐거든. 쟨 뭐든 혼자 하는 거 좋아해. 전부 혼자 가지겠다고 그러고 나도 나의 화장실 지식을 나눠줄 생각 없어.
화장실에 웬 지식까지.
날 이용해서 화장실에 무사히 가서 볼일을 보고 난 후엔 예쁜 비닐 포장지는 혼자 다 가지겠지.
아, 그게 무슨 소리야?
자두야!
어, 언니!
으아!
화장실 가기 힘들면 선생님한테 말하지 그랬냐? 어?